안녕하세요. 아침을 여는 묵상, 고덕아름다운교회 박주덕 목사입니다. 자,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붙잡고 하루의 삶을 시작합니다.
우리가 어디서 무엇을 하든 말씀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의 처소 가운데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승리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본문 말씀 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본문 말씀 히브리서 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이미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그가 말씀하신 바와 같으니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으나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그 일이 이루어졌느니라. 일에 관하여는 어딘가에 이렇게 일렀으되 하나님은 제칠 일에 그의 모든 일을 쉬셨다 하였으며 또 또다시 거기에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면 거기에 들어갈 자들이 남아있거니와 복음 전함을 먼저 받은 자들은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들어가지 못하였으므로 오랜 후에 다윗의 글에 다시 어느 날을 정하여 오늘이라고 미리 이같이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나니 만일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그 후에 다른 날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라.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 있도다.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의 일을 쉬심과 같이 그도 자기의 일을 쉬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계속해서 초대교인, 초대교회에 있는 성도들에게 그들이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고 끝까지 그 믿음 가운데서 견디고 인내함으로 말미암아, 또한 가장 중요한 개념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안식에 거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계속해서 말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시작은 이렇게 이루고 있죠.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무엇을 두려워하라고 우리에게 권면하는 걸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에게 남아있지만 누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영원한 안식인 천국에 갈 수 있다는 약식은, 약속은 우리에게 여전히 살아있지만 너희 중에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히브리서 저자는 초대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성도들 가운데 그 믿음을 끝까지 지키지 못하고 안식에 들어가지 못할 자가 있을까 심히 염려하고 있습니다. 이는 마치 우리가 마라톤 경주를 하는 것과 같은 비유입니다. 누구나가 마라톤 경주에 참여할 수 있지만 어떤 이는 그것을 끝까지 완주할 것이고 어떤 이는 달리는 가운데 너무 힘들면 그것을 포기하여 결승점에 이르지 못하는 사람도 분명히 생길 것입니다. 또한 영원한 안식을 누리는 데 있어서 오늘 본문 말씀 이 절부터는요, 그 믿음을 끝까지 지키지 못하고 안식에 이르지 못하는 염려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말씀의 능력이 부족하여서, 그 말씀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하여서 우리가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안식에 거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이미 우리에게 주신 복음은 완전하지만 이 절 말씀처럼 듣는 자가 그 말씀을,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게 해주는 그 믿음이 연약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 가운데 적용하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혹과 핍박이 올 때 믿음이 흔들려 버리고 그 흔들림 속에서 때로는 그 믿음을 저버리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삼 절은요. 이미 믿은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도다. 그렇죠. 우리는 믿음이 있어서 이미 구원을 받은 백성들입니다. 하지만 그가 말씀하신 바와 같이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으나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그 일이 이루어졌느니라. 안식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지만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하나님은 아셨던 것입니다. 무엇이냐면 그 가운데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여 그 끝까지 영원한 안식에 이르지 못할 자들이 분명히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창세기를 통해서 믿음의 족보를 이어가는 모습을 보면 그 세대가 아담과 하와 이후로 이 차, 이 대가 차마 지나기도 전에 이미 죄로 인한 살인이 생겨났고 그 후로는 가인의 후손의 족보와 아담의 후손의 족보가 아, 처음부터 나뉘어서 기록돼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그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안식에 누리지 못할 일들이 일어날 것을 이미 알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그러한 하나님의 뜻과 우리의 삶의 반응들은요, 또 무엇에 비교하고 있냐면요, 바로 애굽에서 나와 가나안에 이르는 그 믿음의 여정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가 다 죽음의 사신을 넘어가기 위해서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발라 유월절을 보내고 그리고 나서 드디어 애굽에서 나왔습니다.
애굽에서 나와 영원한 안식의 상징, 뭐가 있었는지 기억나십니까? 에덴 동산이 있었고요. 그리고 새 예루살렘, 시온, 이러한 것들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안식의 상징성을 가지고 있다고 했죠. 또한 여기서 하나 빠진 게 무엇이냐면 가나안 땅이라는 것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안식의 상징입니다. 그런데 애굽에서는 모두가 나왔지만 가나안 땅까지 들어간 백성들은 전부가 아니라 극히 일부였다라는 것입니다. 모두에게 기회는 주어졌고 믿음의 여정을 함께 하였지만 그 여정 가운데 영원한 안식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백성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그 광야 땅에서 목이 마를 때마다 배가 고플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고 불순종하였던 사람들이 다 마음이 완고해져서 그 안식에 들어가지 못했던 것처럼 오늘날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처음 나에게 믿음이 있는 것 같이 신앙생활을 시작하는 것 같지만 막상 그 믿음의 경주를 완주하지 못하고 지금도 그 믿음의 경주에서 탈락하여서 다시 그 경주를 시작할 엄두조차 내지 못하고 그 필요성조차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래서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믿음의 경주를 시작한 그 성도들에게 영원한 안식 그 천국에 이를 때까지 포기하지 아니하고 그것을 완주할 것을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십일 절 보면요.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순종하지 않는 본은 광야 가운데서 다 엎드러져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세대를 의미합니다.
들어가지 못한 이유는 순종하지 않아서겠죠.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우리는 무엇을 순종하며 살아가야 될까요? 십이 절 말씀 보면 아주 유명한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다는 겁니다. 믿음의 경주를 완주할 것을 우리에게 간곡히 청하면서 오늘의 본문이 끝나가는 십이 절과 십삼 절에 무엇이 나오냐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거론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은 어떠한 특징이 있냐? 살아있고 활력이 있고 좌우의 날선 검보다도 더 예리하다라는 것. 그 특징으로서 우리에게 어떤 결론이 주어질 수 있냐면요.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갤 수 있는 아주 예리한 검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말씀의 능력입니다. 또 그 말씀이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을 판단하는 기준이 무딘 칼로 우리를 판단하는 것이 아니고요. 매우 예리한 기준으로서 우리의 믿음을 판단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 앞에서 떳떳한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도록 살아가는 것. 어떻게 살아가면 될까요? 말씀을 하나하나 천천히 순종하며 내 삶에 적용하는 삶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 가운데 반드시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면요. 바로 큐티입니다. 말씀을 읽고 내 삶을 돌아보고 내 삶에 그것을 적용해보는 삶이 필요하다라는 것. 혹시 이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는 성도님들 가운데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수동적으로 받아 듣기만 하고 스스로 말씀을 읽지 못하고 내 삶 가운데 적용하지 못하시는 분이 계신다면 우리는 빨리 그러한 건강하지 않은 신앙생활로부터 돌이켜야 합니다. 그리고 십삼 절 마지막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다라는 거죠. 당연하겠죠. 그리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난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의 전체 부분 가운데 한순간 한순간뿐만이 아니라 모든 삶의 과정이 결국 마지막 날 하나님 앞에 다 드러날 것인데, 어느 순간인가부터 믿음이 연약하여서 그 믿음을 지키지 못하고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그 마지막 심판대 앞에서 결국 믿음이 부족한 것이 아니고 믿음이 없는 사람으로서 심판대 앞에서 천국이 아니라 그 천국의 영원한 안식을 누리지 못하는 지옥에 떨어질 사람들도 분명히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려움으로 구원을 이루라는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말씀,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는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견고히 붙잡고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들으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이 시간 함께 기도 제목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복음을 내 삶 가운데 실천하며 살아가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또 구원을 완전히 이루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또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가정과 교회, 세상을 더욱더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마치도록.
산을 내려오는 바람과 같이 우리에게 불어온 그 하늘의 이야기, 닫힌 우리 마음 자유케 하던 그 나사렛에서 온 한 목수의 이야기, 나와 같은 이도 복이 있다던 이전엔 한 번도 듣지 못한 이야기, 우리 이마에 맺혀있는 땀들 친절히 쓰다듬던 예수님의 이야기. 메마른 땅 위에 내리는 비처럼 흐르는 내 땀방울로 부는 바람처럼 나를 향하신 그분의 마음, 널 사랑한다 참 귀하다.